저희 굴삭기 실무교육센터에서 6월 달에 주말반하고 평일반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주말반은 토요일, 일요일 저희들이 8일을 교육을 하고 있고요. 평일날은 보시는 것과 같이 16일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취업 때문에 왔는데요.
취업이요?
네네.
굴삭기 기사. 아, 네.
네네네.
네, 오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들 네.
뭐 이렇게 많이 오셨어?
네.
아니 이제 네.
제가 필요한 거는 기사분의 능력이에요.
그렇죠.
예, 거의 수도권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예, 이번에 개인 사정상 기사관이 전업을 하는 바람에 부득이 이제 기사를 또 모집하게 됐는데, 우리는 이게 그냥 일반 무슨 뭐 호박구덩이 파고 공투 가지고 뭐 논두렁 정리하고 그러는 데가 아니에요.
음,
그냥 뭐 항타기 해봤다 그러지만은 옆에서 서비스만 해주고 평탄 작업이 기본이니까, 예, 빔 조립할 때, 빔 리다 조립할 때도 옆에서 이제 와이어 걸어주고, 조금은 뭐 위험하지만은 약간의 경험자가 필요를 해서 일을 하는 거니까.
그렇죠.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뭐 모든 걸 다 신임하지만 일단은 현장에 가서 일단은 뭐 한 우리 기사들이 또 있어요.
네.
반장도 있고, 그 조직이 본래 우리 인원이 보통 3명, 4명씩 같이 다녔는데 이제 포크레인도 같이 다닐 거예요.
음, 음,
예, 그 사람들하고 뭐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예, 뭐 기술이 아무리 좋고 경험이 많아도, 예, 조직이 참 융화가 돼야 되는데 뭐 일을 하도 뭐 마인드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서브로 해주는
그냥.
네.
예. 그래서 해가지고 열심히 해서 우리 식구처럼 우리는 항상 대우를 해주니까, 예.
네.
그래가지고 하면은 봉급 그런 거는 후에, 예, 차후에 이제 우리 가면 기사가 볼 거예요.
네. 네.
우리 김 부장이 보면은 아, 쓸만합니다. 왜냐면 거기서 가르쳐서 우리 할 일은 안 되거든.
네.
그렇죠.
바로 우리 현장 공사 따가지고 들어가는 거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가서 장비가 좀 많아요. 우리가 기사들도 많고 그러니까 이게 현장에서 자꾸 이제 기사들끼리 형 동생 하면서 이렇게 막
네.
맞습니다.
하고 뭐 자기가 실력이 많다고 그래가지고 뭐 사람들하고 협조 안 하고 같이 저거 안 하고 그러면 현장에서 무조건 불상사예요. 예. 일을 잘하든 안 하든 간에, 예. 일을 잘하든 안 하든 간에 마인드가 중요해요. 마인드. 예. 몇 번 와봤어요. 예, 우리 직원 그 가정사 때문에 좀 간두고 몇 번 써봤는데 뭐 2년 했다니 뭐 3년 했다니 와서 보니까
네, 네. 네. 아, 맞아요. 네.
음,
이 항타기는 무조건 수평이에요.
네.
나라시를 잘 잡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파일을 막 15m, 20m 꽂는데 삐뚤하게 들어간다고.
비트는. 기존에 저희가 또 교육을 하면서
예, 예.
평택 쪽에 많이 취업을 연결을 해드렸어요.
예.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벌써 경력들이 좀 이렇게 꽤 되고,
저는 솔직한 걸 좋아해요. 예.
예, 뭐 안 돼, 예,
저도 여기까지 오면서 저도 기름쟁이 출신이에요. 뭐 기사들이 웬만한 소장비 정비를 해야 돼요. 뭐 진짜 하다못해 안에 일하다가 뭐 호스가 터지다 그러면 니플을 풀어가지고 바로 또 제작해가지고 하고 꽂아보고 평소에 좀 뭐 쉬는 날 우리가 여기 비 오면 무조건 쉬고 우리 회사는 한 달에 두 번 쉬어요.
네.
첫째 주, 셋째 주 쉬고 그다음에 비 오면 무조건 쉬고.
네.
예. 그리고 가면 또 현장이 또 원활하게 돌아가는 데는 또 별로 없어요. 뭐 파일이 늦게 와서 또 뭐 한 이틀 또 쉴 때도 있고 이것저것 따지면은 많이 쉬어요. 많이 쉬는데 이제 서로 재미나게 하고.
다름이 아니라 저희들이 온 이유가 이렇게 보시면 아니요.
예. 아니 이런 건 다 알아요, 다.
아까
예.
아니 왜냐면,
관리이사님이시니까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들은 그 실무적인 교육을 가르치는 기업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요 내용이 이제 우리 그 회원님 이제 굴삭기를 그 하는 거를 영상을 찍은 내용이에요.
근데 예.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다 알겠지만
네.
네.
우리가 장비가 볼보차도 있고 현대차도 있어요.
네네.
뽕띠도 있고,
네네네. 네.
아, 몇 대 있으시고
예, 여러 개도 있어요. 근데
네.
6W도 있네 타이어?
예. 6W는 필요 없어요. 우리는.
아,
우리는 가시설도 저 전문하기 때문에 6AC 같은 게 다 있어요.
네. 가실,
예. 뭐 6AC 같은 애는 보통 베테랑들끼리 오니까 우리 한번
음,
네.
빔 한번 걸어서 한번 해보라면 다 알아요.
그러지.
네, 네.
네.
네. 근데 이런 거는 뭐 참고로 보겠지만 제일 저거 한 거는 현장에서 예, 김 부장이 기사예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 노야 기사가 딱 보고 여기 나가시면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러면 한번 딱 해보면 맨 처음에 이제 한두 번은 좀 서투를 거예요.
네.
레버대도 틀리고 힘도 틀리고 파워도 틀리고 그러니까
네. 예.
잘하시네.
이제 예, 그런 거는 이제 감안해서 볼 거고 일단은 연락을 드릴게요.
네.
네.
예, 그리고 한 12일 날이나 13일 정도에 투입되는 거로 보고
네.
음,
예, 그거 기다리세요. 전화 있을 테니까.
네.
예, 하면은 이제 포크레인은 하나, 둘, 셋, 세 대 정도 있어, 세 대. 근데 이제 나머지 없으면 이제 월대로 쓰든가 또 우리 협력업체에서 쓰고 일대로 쓰고 막 그래요.
네.
그런데 지금 이제 좀 늘리라고 그래. 이제 어차피 저 차가 이제 한 1, 2년 굴리면 이제 팔아버리려고 그래요.
네.
왜냐면 너무 이제 험하게 썼어.
음.
그러니까 제일 회사에서 제일 저거 한 거는 차량 관리.
네.
예.
그렇지.
막 급하다 해서 막 장비만 보내고 그러니까 거기 또 스피아도 기사 또 막 또 쓰니까 장비가 아주 꼬라지가 개꼬라지야.
네.
맞아.
음.
그래서 사람 하나씩 딱 붙여놓고 책임 관리를 시키려고 그러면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조만간 올해 아니면 내년에 이제 차를 다 바꿔버릴 거예요.
예, 그때까지만 고생하면 되고 이제 지금 들어오는 사람들 저 뭐야 몇 명도 새로 지금 한 일을 하고 있지만 몰라.
음,
모르고 그냥 구리스 이제 주는 건 이제 겨우 배웠고, 예, 조세하는 건 이제 배웠고, 별부 조세 그런 거죠.
음,
뭐 유압불 그걸 이상 있으면 니네들 이상 있으면 뜯어봐라.
음,
그렇죠.
뜯어봐서 이상 있으면 바로 니네들이 책임자니까 부품상 골라서 와서 갈아 끼우고 결제 사무실에 올려라.
음. 네, 네.
연결해주면 여기서 확인해서 보내주거든.
네, 네, 네.
몰라 안 해.
음,
예. 그러다 퍼져.
맞아요.
맞아요.
10만 원 고칠 거 100만 원 고쳐.
맞아요.
예. 그래 뭐 모르는 건데 어떻게.
배우지 못해서 그렇죠.
예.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걸 배우겠다 하는 사람 또 들어가서 시다바시 들어가서 고친 사람은 계속 데리고 가고, 뭐 고장날 때까지 알면서 몰라서 그랬다니까 할 말 없는 건데 한 2, 3년 돼가지고 니 차 2, 3년 됐는데 여튼 타는데 그것도 모르냐.
네, 네. 음,
모른다 그러면 내려라.
음,
어디 가서 똑같아요. 그런 사람은.
네,
어느 정도 기본 정비는 할 줄 알아요.
네.
그렇죠.
그 마인드가 됐어요.
그 이사님은 워낙 이쪽에 또 전문가시니까 저희가 참석한 동행 같이 한 거는 아까 이사님이 초에 말씀하신 것처럼 2년, 3년 돼도 다 필요 없어요. 저도 중개사무실 그 김포에서 통진중개라고 제가 사업장을 하나 하고 있어요.
이사님 사진 한 번만 이렇게 한 번만 찍을게요, 사진.
네.
예.
근데 거기서 그 문제는 뭐냐면 저도 이제 기사 받으려고 5년 경력 된다고 해서 딱 받았는데 저도 이제 이사님 같은 스타일로 얘기를 해요. 월급 정하지 말고 한 이틀 기회 줄 테니까 이틀 해봐라. 안 되면 내가 스페어비 주어서 보낼 테니까.
아니 나도 초장이 기름쟁이요.
예.
아, 예, 예.
예, 원래 주특기가 크레인인데
딱 보시면 알지.
내 어렸을 때 생각나더라고. 돈은 벌어야지.
아니 근데 워낙 잘해요, 이 친구는.
아니 근데 내 얘기만 돈은 벌어야지.
<laughs> 예.
대림을 들어갔는데 면허증은 나는 있어요.
예. 예.
있는데 다른 사람들 면허증이 없어요. 예전에 이 대가리들이 못 배워가지고 기술은 좋은데 필기 다 떨어지는 거야.
맞아요. 필기가 안 돼.
네.
근데 나는 경험은 없는데 필기는 붙었어.
아,
대림 가서 그랬지. 경력을 얼마나 했습니까? 나 솔직히 없다.
음, 네네.
네, 없다 그러니까 곤란한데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는 조수 타겠다.
네.
조수 타고 기사 실력 1년 때까지 나 하겠다.
음,
봉급 알아서 주시오. 그러니까 아 고맙다 하더라고. 그래서 3개월 타고 그냥 기사로 올라갔어요.
네.
이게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자신, 나는 이거 아니면 죽는다.
그렇죠.
그리고 남자는 무조건 자신 있으면 요령 필요는 한도 끝도 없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 회사에 들어가서 내가 장비랑 장비를 안 타본 게 없어.
음,
페이로다, 그레이다, 10 그때 07 포크레인 안 타본 게 없어.
네.
그때는 예, 중비부가 있어가지고 한 사람이 한 장비는 못해요.
네, 7LC, 07LC 나왔어.
왜냐면 회사의 그 인력량 때문에 내가 만약 크레인 하다 크레인이 뭐 보통 3월달 나가서 10월달 들어온다고 항만공사하기 때문에.
음. 네.
그럼 겨울에는 우리 직원 저 다른 현장 가서 걔도 휴가 보내면서 덤프차도 하고 브레이더도 하고
음.
그때는 뭐 다 해요.
다 해주는 거예요.
음.
정비도 같이 하고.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많은 기름밥을 배웠어요 내가. 그래서 그 마인드가 있어야 돼요. 이게 어차피 내가 이 기름밥 들고 이걸 내가 해야 되겠다 그러면 거기에서 최선만 하면 돼.
네.
딴 건 없어. 그러면 우리가 본다고. 예, 사무실에서도 봐. 봐고 아 아깝다.
그렇죠.
하면 뭐 관리직으로도 뺄 수도 있는 거고 나이 먹으면.
네.
그래서 이 친구를 좀 한번 잘 여기 적응시켜 주시고, 이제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제 이런 업체라는 거를
예. 예.
네. 이게 한번
나중에 다른 데다 홍보를
예.
나중에 시간 되시면
좀 한번 해주세요.
그 뭐 예.
전국에서 사실은 저희처럼 실무 교육을 하는 데는 없어요. 그래서 저도 장비밥 우리 이사님 정도는 안 되겠지만 20년이 넘었고, 그래서 이제 이걸 공식화 해가지고 여기는 뭐 경력자들도 많이 오세요.
예. 예.
10년 됐는데도 배운 게 없는 거야. 주먹구구식으로 와서 배우고.
아까도 전화 계속 와요.
예.
70 먹은 노인네도 전화 왔더라고.
네, 네.
예. 근데 그 사람도 마인드가 좋은 거예요. 왜냐면 나이 70인데 해보겠다는데 경력 있고. 근데 우리 현장이 힘들거든.
근데 이 현장에서 안 받아주는.
이게 이제 들어가서 하면 알지만 포크레인만 하는 게 아니에요.
기계 조립도 다 해봤어요, 지금.
예. 하다 못해 바이스프라 잡고 한번 뭐 도와주고
네.
네.
꼭지 잡아주고 빨리 끝내려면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
예, 리더 조립하고 다 같이 했었어가지고.
그렇다고 또 막 혼자 설치지 말고.
아, 네.
사고나.
그러면 반장들이 노련한 애들이 저거 저거 잘하네 그러면 걔네들이 이 안에 넣어 시켜버려.
아, 네.
음.
그럼 부럽다고.
맞아요.
그러니까
네.
맞아, 맞아.
할 때 안 할 때를 봐요.
자기가 할 것만.
아, 네.
맞아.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요게 요 갖고 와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며칠 써보고 안 되는 사람들 이렇게 보내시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저희들은 그 영상을 찍어서 그 실력을 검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직접 현장에서
네.
예.
직접 검증을 하니까 얘네들이 진짜 정식 5년 된 사람들이지 정식 3년 된 사람들이 보장을 할 수 있으니까 일일이 이렇게 면접 안 보셔도 되죠, 이제 앞으로.
야, 나는 아까 우리 사장님 나갔을 때 얘기 좀 나눴는데 그 전에 한번 그런 사람이 왔대요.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그래서 봉급을 그 회사에서 관리를 한대.
이런 데가 없는데?
그래서 아 그러면 안 한다.
아, 아웃소싱.
아, 아니요.
예.
네.
전혀는 좋은데.
그래서 사람을 소개해주고 봉급을 그쪽에서 관리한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그런 게 뭐 있냐.
아, 그렇죠.
그거는 인권적인
그런 건 없죠, 저희.
음.
착취지.
저희는 저기 고용노동부 승인받은 비영리 단체라 전혀 그런 이유도 없고 사실 여기 쫓아올 이유도 없는데 어떻게 성장되는지 좀 보고 싶고 또 너무 착실하고 잘해요.
예.
그래서 잘 되시면 주위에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아 그럼요.
지금 무슨 불경기라 솔직히 말해서 말로
맞아요.
네.
넘쳐나요.
네.
예.
우리 여기 부장님도 저기 저희가 예전에 신일기초 거기에 해가지고 신일기초에서도 평타 다 타고 그랬어요.
예, 신이겠죠? 하여튼 잘 알았습니다.
예. 오늘 저희 신문자에 나왔어요.
네.
네, 예.
서울신문에 저희 업체 나왔으니까 한번 봐주시고.
아, 그래요.
이사님 괜찮으시면 명함 하나만 좀 주시면.
저요?
예.
명함이 가만있어. 여기.
예, 고맙습니다.
사업 번창하세요, 이사님.
예. 아, 예, 예.
예, 예. 연락주세요.
예. 들어가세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야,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십시오.